네, 안녕하세요. 아, 오늘은 길드 던전을 한번 들어가 볼 생각인데, 이 길드 던전 같은 경우에는 나온 지가 좀 되었어요. 그런데 저는 이제야 들어올 수밖에 없었습니다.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입장 조건 때문인데, 이 길드 던전이 나오면서 입장 조건이 있었어요. 입장 조건은 레벨 사 이상의 길드와 그리고 던전 입장할 때는 길드 가입 칠 일이 경과된 캐릭터여야 된다. 이 조건 때문에 좀 많이 오래 걸렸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복구한 지 이제 얼마 되지 않았고, 이 복구를 하는 과정에서 길드를 좀 늦게 들어간 것도 없지 않아 있고요. 그렇게 해가지고 칠 일이 경과를 해야 됐다 보니까 대략 길드 컨텐츠가 나오고서 보름 정도가 지나고서야 드디어 들어오게 되었습니다. 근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길드에 인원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그래서 다섯 명이서 돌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, 사실 이것 때문에 지금 길드는 어, 탈퇴를 한 상태입니다. 너무 부캐들이 많은 것 같아서 본캐들이 활동을 하는 길드를 구하고 있어요. 그래서 헤임달 오 서버에 있는 길드 중에서 어, 길드 던전을 좀 잘 돌고 인원들이 활발하다 하는 곳이 있으면은 댓글로 적어주시면은 제가 가입 문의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굳이 이거를 돌기 위해서 그렇게 고-, 길드를 들어가야 되냐 라고 하면은 당연히 아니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길드 경험치나 길드 주화, 그리고 길드 던전 보상 상자 이런 것들을 줄 수는 있는데, 그 길드 보상에서 뭐가 나올지도 랜덤이고 일 단계, 이 단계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어려워요. 물론 이제 좀 흔히 말하는 라인 길드급으로 올라가면은 여기까지 도는 것 자체가 그렇게 어렵진 않을 수도 있습니다. 제가 생각해도 제 캐릭만한 캐릭터 한 열 명이서만 모여 있어도 그렇게 어렵게 깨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보스 몬스터 외에도 저 쫄 몬스터들이 계속해서 나오는데, 저 쫄을 잡아주지 못하면은 제가 이렇게 탱킹을 하더라도 지원이 오지 않고 계속해가지고 딜이 축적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못 깨는 그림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기본적으로 인원수는 대략 삼십 명 전후로 이렇게 있을 건데, 그 삼십 명 중에 절반 정도는 액티브인 길드를 구하고 있어요. 여기서 보상이라고 하면은 이제 제일 좋은 거는 스킬 교본이 될 거고, 뭐 스킬 북도 나오고요. 얻는 거 자체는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이제 죽었는데 이렇게 죽더라도 한 번 더 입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일 단계를 잡는 거는 인원수만 적당히 있다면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걸 볼 수 있어요.
그래서 헤임달 오 서버에 괜찮은 길드가 있다면은 언제든지 저한테 댓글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단 이 길드 던전이라는 것 자체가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쫄 잡고 보스 때리고 해가지고 어, 잡는 게 목표고, 어, 잡으면은 보상 그냥 얻는 거고요. 근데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이 길드 컨텐츠 자체가 어, 난이도에만 신경 쓰고 유저의 현황에 대해서는 신경을 너무 안 쓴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어, 굳이 이러한 시스템을 도입을 하는 데 있어서 이런 식으로 만들었어야 되나 하는 조금 아쉬움이 있어요. 왜냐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친목 길드가 뭐 인원이 좀 적을 수도 있죠. 인원이 좀 적으면은 적은 대로 난이도가 낮은 곳에 가가지고 사냥을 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뭐 이번 주 길드 던전 해가지고 이번 주 몹 하나 나오고 그걸 잡으면은 뭐 보상을 이렇게 준비해주고 이런 형태로 나왔으면은 난이도별에 따라서 인원수를 다르게 데, 데리고 가서 원하는 목표를 제대로 이룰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되었을 것 같은데, 이거는 어떤 길드든 똑같은 난이도에 똑같은 보스몹을 들, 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인원이 부족하면은 이 컨텐츠 자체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. 어, 뭐 그러면은 뭐 좋은 길드로 가면 되지 않느냐 라고 할 수도 있는데, 모든 사람들이 그 다 좋은 길드의 가입 조건에 부합하거나 그럴 수는 없죠, 사실. 그래서 각 길드마다 친목 길드나 아니면은 뭐 사냥 길드나 이런 길드대로 나뉘어져 있는 거고요. 그래서 모든 길드가 형편에 맞게서 즐길 수 있는 컨텐츠가 충분히 나올 법 했는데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에 대해서는 조금 아쉬움이 남아요. 안 그래도 컨텐츠가 없다 없다 하는 오딘이기 때문에 이런 컨텐츠 하나하나를 못 즐기는 사람들이 많을수록 업데이트를 해도 업데이트를 한 게 아닌 것 같은 느낌을 느낄 수 있기 때문이거든요. 그래서, 그래서 이런 길드 컨텐츠 같은 거를 기획을 할 때는 사실 게임을 얼마나 플레이 해봤는지가 눈에 보이는 업데이트가 많이 있어요. 지금 이 길드 컨텐츠의 의도 자체가 별로 그렇게 실향적이진 않다. 물론 이런 것도 다 경쟁이라고 하면은 할 말은 없는데, 그렇다고 하면은 컨텐츠가 없다라고 계속 따라오는 그 뒷말들도 운영자들이 감내를 해야 되는 내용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실상 너무 아쉽다라는 게 제 의견입니다. 오히려 이번에 이벤트는 굉장히 유저들이 필요로 하는 컨텐츠였거든요. 왜 길드 던전은 이렇게 만들었는지 조금 아쉬워요. 뭐 이지 같은 거는 길드원 다섯 명이서도 충분히 깰 수 있는 대신에 뭐 하급을 준다던가 아니면 뭐 고급 정도의 아이템을 준다던가 이런 식으로 커트를 분명히 정할 수 있었을 텐데 그런 거를 아예 못하게 하니까 인원이 안 나오는 길드는 아예 못하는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하게 됐죠. 근데 확실히 이 캐릭터를 하고 보니까요, 무과금으로 키웠던 이제 제 원래 캐릭터랑 너무 많이 차이가 나가지고 이게 같은 게임이 맞나 하는 생각도 조금 가끔씩 들 때가 있어요. 확실히 처음에 아이템이 없었을 때는 조금은 아 이거 뭐 전설 변신은 있는데 뭔 차이가 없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, 제가 지금 이만 이천 정도의 전투력을 보유하고 있죠. 이 정도까지 올라오니까 확실히 원래 있던 캐릭터랑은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세다는 게 좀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오딘은 확실히 돈 쓰면 재밌는 게임은 맞다. 흔히 이제 린저씨들 넘어와가지고 아, 오딘 정말 재밌다고 하는데 어떤 건지는 조금 느낌은 와요. 이게 돈 쓰면 되게 재밌어. 근데 돈을 안 쓰면은 되게 재미없어요. 어, 나중에 혹시나 오딘을 계속 하고 싶은데 내가 이제 돈을 많이 쓰기는 싫다. 그러면은 그냥 좋은 계정 분양 받으시는 게 좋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래서 길드 던전 이렇게 돌아봤는데 결국에는 못 잡았습니다. <laughs> 이거 결국엔 못 잡았고요. 다음에는 뭐 더 좋은 곳에 들어가가지고 한번 잡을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그럼 저는 여기까지. 바이.